그레이스고, 천다해, 재무이사 등 많은 빌런들이 힘을 합쳤지만 어쨌거나 이 무리의 설계자는 누가 봐도 모슬입니다. 윤은성이 강지혁이었던 시절, 그리고 매우 어렸을 때 자기가 막 유학하겠다, 그래서 돌아와서 퀸즈를 먹겠다 막 이랬겠냐고요. 처음부터 아이를 상록보육원에 숨기고 그 보육원을 위해, 아니 지혁이를 위해 장학재단을 설립하고 그 이후 유학을 보내서 홍만대 돈으로 아이를 지원하고 차근차근 과정을 밟게 한 건, 그래서 퀸즈를 먹어치우기에 딱 좋은 윤은성으로 성장하게 한 건 바로 모슬이에요. 삼십 년짜리 계획. 사실 나쁘지만 굉장히 똑똑하고 치밀한 사람인 거죠. 인내력도 대단하고요. 삼십 년 동안 인생을 건 연기가 단 한 번도 안 걸렸다는 거잖아요. 물론 홍만대가 바보 같았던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성공. 그런데 윤은성, 아니 강지혁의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원하는 삶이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기업 회장이 되면 뭐 좋겠지만 그게 꿈이 아닌 사람들도 많아요. 이 모든 게 모슬이의 말로써 살았던 삶이지 지혁이가 직접 선택한 삶은 아니에요. 저는 강지혁의 모든 욕망은 퀸즈가 아니라 혜인이 같거든요. 어린 시절 자신을 구해준 소녀, 그리고 자신을 유일하게 챙겨준 사람. 그래서 지금까지 혜인이에게 이렇게 집착한 거고요. 그 당시 곁에 엄마도 없었어. 어린 시절부터 동경이든 호감이든 품고 유학 가서도 혜인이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 그렇게 노력했다는 게 어쩌면 은성이의 진심일 것 같거든요. 물론 제대로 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해서 그 사랑의 형태가 왜곡됐을 수는 있겠지만요. 여자가 싫다면 끝인 거지, 약간 집착이야. 그래서 퀸즈를 가졌지만 혜인이를 갖지 못한 은성이는 행복하지 않고 모든 계획을 이뤘는데도 허무하고 죄로 기인됐던 문제들은 빵빵 터지고 혜인이가 아프다는 걸 알게 되자 어느 순간 모슬이와 거리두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도 막 살가워 보이진 않아요. 엄마라고 부르라고 하니까 하도 안 불러서 잘 안 나온다. 어쩌면 지혁이는 퀸즈고 부자고 뭐고 그냥 친엄마랑 가난하더라도 오순도순 잘 살고 싶지 않았을까요? 친엄마가 어떤 계획이 있던 간에 자식은 보육원을 보내버리고 자기보다 나이 많은 양반 첩으로 들어가서 자기에게 최고의 교육을 시켜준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했을까요? 그게 그렇게 행복할지 잘 모르겠거든요. 은성이의 뒤틀어진 감정과 모슬이에 대한 아주 깊은 분노가 가장 중요한 순간 터질 것 같은데요. 모슬이가 자신의 범행을 자백하는 녹화본이 바로 은성에게 있죠. 나폴레옹 먼저 보내놨잖아. 거기서 어차피 다 듣고 있었잖아요. 그럼 모슬이가 홍만대 회장에게 자신의 범행을 자백하는 내용을 다 들었을 거예요. 녹화본도 물론 있겠죠. 씨씨티비는 기본이 녹화잖아요. 결정적인 순간 지혁은 자신을 버렸던 모슬이를 버리고 자신은 빠져나가기 위해 그 파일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뒤틀어진 모성으로 인한 잘못된 방법의 선택. 아주 어린 시절부터 자신이 그 계획의 일부였다면, 그런데 그 외에 다른 선택이 없었다면 윤은성의 선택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모슬이의 계획에 동조했던 건 혜인이 하나 갖기 위해서였는데 그게 틀어졌으니까요. 다혜가 미국에서 돌아와 모든 걸 폭로하고 감옥행을 선택할까요? 솔직히 그럴 가능성은 아직 희박하다고 봅니다. 나중에 은성과 그레이스고 그리고 조현명 이사가 체포되어 재판이 열렸을 때 미국에서 돌아와 자수하고 증인이 되어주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현 시점에서 다혜가 모든 걸 끌어안고 자폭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다혜는 절대 멍청하지 않습니다. 사기꾼답게 나름 잔머리를 잘 돌리는 천재죠. 하지만 다혜는 좀이 약합니다. 지난 육 회에서 사냥터에서 찍힌 블랙박스 일로 그레이스 고와 대화할 때부터 그 조짐이 확실히 드러났죠. 그레이스 고가 은성이가 보내온 블랙박스 영상을 보여주며 이제 다 와가는데 왜 그러냐며 정신 좀 차리라고 말하자 이런 말을 했으니까요. 뭐가 어떻게 다 와가는데 윤은성이 견주들 끌고 와서 퀸즈를 홀랑 먹게 되는 건가요? 윤은성이 퀸즈를 먹으면 그 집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되는데요? 그런데 다의 말을 듣던 그레이스 고도 눈치가 상당히 빠르더군요. 곧바로 너 설마 홍수철이 걱정돼서 그러는 거냐며 따져 물었으니까요. 이에 다혜는 강하게 부정하며 모욕적이네. 진짜 내가 무슨 감정 있어 보여. 홍수철 그 바보 새끼한테 라고 말하는데요. 사실 우린 다 알고 있었죠. 다혜가 홍수철 그 바보 새끼한테 이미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하지만 다혜의 마음이 확실히 변한 시점은 바로 건우에 대한 출생의 비밀이 터져나왔던 그 시점이었죠. 퀸즈가 가족들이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 고모인 범자가 건우가 잘생겼다며 아빠랑 닮지 않았음을 시사한 것도 모자라 할아버지인 홍만대마저 수철과 안 닮았다며 유전자 검사는 했냐고 언급하자 수철이 발끈하며 다혜와 건우를 감싸며 분노를 터뜨렸으니까요. 저는 진짜 부모님 욕은 참아도요. 제 아내 우리 건우 건드리는 건 못 참습니다. 와우, 우리 수철이는 부모님 욕은 참는군요. 그래서일까요? 아빠 홍범주는 매우 기분 나빠하며 수철을 향해 저 후레자식 같으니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범자가 여기에 어퍼컷을 날려버리죠. 그래, 제가 부모 욕은 잘 참더라고. 크크크 진짜 미치겠네요. 하지만 이 순간 다혜만큼은 수철을 정말 다르게 보고 있었죠. 자신과 건우를 보호하는 수철의 모습에 좀 반했다고 할까요? 거기에다 자기 아들이 아닐지도 모르는 건우를 보며 이거 보라며 눈썹부터 콧대, 풍성한 머리숱, 심지어 발가락까지 다 자기를 닮았다며 좋아하는 모습은 솔직히 다혜에게 맴짓이었죠. 거기에다 다혜를 향한 진심 어린 수철의 고백은 다혜를 완전히 흔들어 놓았죠. 미안해. 솔직히 난 우리 집에서 못난 놈이잖아. 누나한테 밀리고 할아버지한테 맨날 혼나고 그러니깐 당신까지 그런 대접받는 것 같아. 내가 좀 더 달라져 볼게. 아무도 당신 그렇게 대하지 않게. 결국 다혜는 수철이 항상 자신을 사랑해주고 진심으로 아끼는 모습에 흔들리고 맙니다. 은성과 그레이스 고 그리고 조현명 이사와 함께 퀸즈가를 먹을 작전을 짜는 와중에도 퀸즈가 망하면 수철씨는 어떻게 될까 걱정만 한가득했으니까요. 하지만 다혜도 지은 죄가 있어 계속 이곳에 머물 수는 없었죠.
결국 지난 팔 회에서 다혜는 수철에게 편지 한 통을 남기고 아이와 함께 미국으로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다혜가 그냥 간 게 아니더군요. 다혜가 미국으로 가기 전 인천공항에서 매우 특이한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휴대폰을 가져가거나 미국에서 버려도 되는데 굳이 인천공항 쓰레기통에 버렸으니까요. 즉 이 말은 다혜가 실수인 척 일부러 자신의 휴대폰이 발견되게 그곳에 버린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만약 집에 그냥 두고 오면 은성과 그레이스 고가 자신을 의심할 테니까요. 그리고 인천공항은 밀수품 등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쓰레기를 무조건 소각해버리지는 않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다혜 휴대폰은 인천공항 유실물 관리소로 직행하겠죠. 그리고 아직 배터리가 남아있는 휴대폰이 켜지기만 한다면 수철이 다음날 다혜에게 다시 전화를 했을 때 직원 누군가가 받을 가능성도 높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청소하는 아줌마나 유실물 관리소 직원이 휴대폰을 켜고 최근 통화 목록으로 전화를 걸 수도 있겠죠. 공항에서 휴대폰이 발견되었으니 찾아가라고 말이죠. 이렇게 되면 다혜 휴대폰이 수철 손에 들어오게 되고 휴대폰에는 그레이스 고 일당과 다혜가 주고받은 회의 자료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다혜는 일을 벌이기 전날 은성이 주도하는 퀸즈 그룹 주식 매입 비밀 회의에 참석했었습니다. 한편 수철은 다혜 휴대폰과 자료들을 매형인 현우에게 보여주겠죠. 현우는 그걸 통해 그레이스 고와 다혜 그리고 은성과 조현명 이사가 모두 한패라는 것을 알고 이날 방송에서는 혜인 가족과 현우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현우 아버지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들의 식습관에 대해 언급하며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근본적인 문화적 차이를 드러내는 모습이 그려졌다. 농담을 하던 중 수철은 식욕이 떨어졌다며 물을 좀 달라고 하지만 현태가 주전자를 건네자 수철은 거절하며 밀봉된 생수를 선호한다고 말하자 혜인은 짜증스러운 반응을 보인다. 그는 그에게 주전자로 물만 마시라고 촉구하며 환대와 편리함에 대한 대조적인 태도를 강조하는 유머러스한 대화로 이어졌습니다. 이에 현태는 슈퍼마켓에서 생수를 가져오겠다고 자청하지만 수철은 알프스산 생수도 구할 수 있냐는 색다른 부탁을 덧붙여 상황을 유머러스하게 끌어올리는데 이에 혜인 아버지는 화를 낸다. 수철의 이상한 점에 대해 코믹한 발언과 함께 아들의 잘못에 대해 사과한다. 행동, 긴장된 교환에 경솔한 순간을 주입합니다. 그런 다음 그는 현태에게 그렇게까지 무리할 필요는 없다고 안심시키지만 상황이 웃기게 돌아가자 현태는 더 많은 대체 소스를 제안하며 그런 세부 사항에 대한 무관심을 강조하고 까다롭지 않다는 감정을 반영하며 엉뚱한 반전을 더합니다. 그들의 교환, 혼란스러운 가운데 혜인은 점점 짜증이 나고 뜻밖의 수철의 뺨을 때리고 주전자에 물을 마시라고 지시해 모두를 당황하게 하지만 수철이 주전자에 손을 뻗자 현우의 아버지와 현태는 급히 달려간다.